지알 채널.
안녕하십니까. the빠세곡락입니다. 지금 인사할 시간 없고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인사를 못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 대장님과 붙으러 왔는데 이하생략. 근데 얼마 못 하고 갈 것 같아요. 지금 그 줄이 많이 길어가지고 한 판도 못 가, 못하고 갈 것 같은데 지금 사람과 사, 사람 사이에 붙고 있는 것 같아요. 참 걱정인데 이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야, 완전히 줄이 엄청 길었다니까. 이따가 대결할 때 올리려고요.
어, 그래. 오케이. 뭐랄까, 저, 해,
저는 헬 하트 샐러맨더로. 예.
네. 쓰리, 투, 원, go.
아직 아직 아직.
네. 천천히, 천천히. 지금 누르는 게 낫지 않을까?
일, 일단 눌렀어요.
네.
예.
쓰리, 투, 원, go.
내 거는 그 하트 샐러맨더다.
네, 크리스가
지금
어, 어, 내가 이겼다.
겨우 왔는데 첫 패배를 맞이했네요. 꼬락분 잘하시던데. 아, 이제 줄이 보이네요. <laughs> 조금만 더 가면은 또 붙게 됩니다. 그 이겨야 할 텐데. <laughs>
쓰리, 투, 원, go.
저가 아직 초보 이거 그 마스터와 그 세 번째 대결하는 것이.
제가 이겼습니다.
어, 쓰리.
아직 아직.
네.
아유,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알겠어. 제가 열아야 돼서 빨라서 그래요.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go! 어, 버스.
누구일까요? 네?
어.
이걸로 그 세 번째, 네 번째는 역전했습니다. 첫 번째는 버스트 피니시, 두 번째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버스트를 걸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거 맞춰야겠네요. 시간이 짧은 관계로 제가 랜덤 부스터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하시 홀라. 크리스의 팡파레의 크리스, the빠세곡락입니다. 오늘은 베이 리뷰를 할 건데, 제가 그 랜덤 부스터 십이를 또 구입했어요. 딕하우스 <laughs> 나온 뒤로부터 멘붕 크리스가 되었다가 이번에는 제대로 된 거. 음, 바, 방송지기 할게요. 아까 뱀년 소리가 들리, 들리길래 엄마가 들어오신 줄 알았거든요. 이어서 갈게요. 오늘의 리뷰는 랜덤 부스터 십이. 신비가 사랑하는 아처 헤라클레스가 나와줘야 할 텐데 말이죠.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이게 나왔다는 건데 설마 아니겠죠? 이거 그냥 그 설명서일 것 같고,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
여러분, 아까 그 설명서 진짜 그 트윈 네메시스였네요. 저 악몽 꾼 거 아니죠? 일단 트윈 네메시스 나온 건 어쩔 수가 없네요. 한번 붙어봐야죠. 일단 처음에는 제 사랑스러운 하트 샐러맨더 한번 붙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버스트 났네요. <laughs> 찍기 전에 이번엔 비트가 먼저 왔, 영상 찍기 전에 박살나다니. 이번엔 트윈 먼저 할게요. 쓰리, 투, 원, 고. 내 사랑 하트 샐러맨더가 이겼네요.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블라스트와 붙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고. 둘 다 치열하긴 한데 역시 스트윈이 승리하네요. 이번엔 신비 아차로 돌려볼게요. 쓰리, 투, 원, 고. 고. 신비한테 잽도 안 되네요. 여기서 역적 버스트 되지 않을까. 승리. 얘가 리뷰할 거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좋은 걸로 다시 리뷰할게요. 배드 선. 좀 며칠이 지났네요. 트윈 네메시스 그거 좀 너무너무 허당이라서 아휴, 새로 하나를 샀어요. 아니 근데 이번 거는 좀 그 바라는 게 아처 헤라클레스와 그 헬 셀러맨더 데드 하데스가 났으면 좋겠네요. 뜯어볼게요. 여러분 미안해요. 야, 그, 그분 녹화된 줄 알았는데 그 폰 용량이 다 돼가지고 녹화가 안 됐어요. 그게. 제가 걸린 베이가 그 셀터 레귤루스 한번 갖고 싶었거든요. 이게 레, 레이어가 셀터 레귤루스 다음에 <coughs> 나 프레임 모르겠고 <coughs> 팔 번 디스크 그리고 디스트로이. 레, 그 프레임이 범프네요. 차 범퍼 말고요, 범프. 한번 돌려볼게요. 제가 최근에 산 허벌리스크 오뎅, 원래 오빌리스크 오뎅인데 너무너무 버스트가 잘 돼가지고 이름 바꿨어요. 허벌리스크 오뎅이라고. 한번 돌려볼게요. 잘 떨어지긴 한데 쓰리, 투, 원, 고 스타리나물 고 버스트가 났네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스타리나물 고 스타리나물. 역시 레귤루스가 세긴 세네요. 다음은 젯 아킬레스와 붙어볼게요. 초반에 나온 젯 아킬레스요. 쓰리, 투, 원, 고 스타리나물 고 스타리나물. 약간의 승으로 그 젯 아킬레스가. 마지막으로 트윈 네메시스 한번 붙어볼게요. 엉뚱한 거 뽑히게 한 원인. 쓰리, 투, 원, 고 스타리나물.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스파리라물. Go 고 슛. 아, 고시, 고스파리라물. 아까는 오버 피니시를 하더니 정식 대결 때는 셀터가 이기네요. 마지막으로 신비의 아차 헤라클레스 블루 버전으로 붙어볼게요. 쓰리, 투, 원, go. Go 스파리라물. 다시 돌려볼게요. 이번엔 셀터 먼저. 쓰리, 투, 원, go 스파리라물. Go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스파리라물. 제대로 돌려. 결국은 이렇게 해서 아차의 승리네요. 이 셀터 레귤스 음, 붙을 땐 너무 강하면서도 어느 정도 약한 게 매력이 있죠. 음? 그 역시 예상한 대로 그 트윈 네메시스가 좀 약한 것도 있고 그러하네요, 이거. <laughs> 그리고 나 크리스의 스크리 트라이던트도 전부 다 너무 약해졌네요, 그게. 아, 근데 그 한번 그 사진 마스터님과 한번 붙었을 때는 막판에 역전한 경력이 있었어요. <laughs> 초반에 그 버스트 당했고 막판에 역전승. 그때 내가 아토믹을 껴서 했을 거예요. 그리고 신비의 아차 헤라클레스도 제대로 못 돌리다가 제가 너무 약하게 해가지고 신비가 삐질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했는데 역시 신비는 너무 강해요. 사랑스러운 신비가 안타깝게도 호락 마스터님과 그 제대로 붙지를 못했는데 다음번에는 뭐 응원을 해야겠네요.
자, 근데 아쉬운 점이 있는 게 제가 <laughs> 그 직장이 너무 바빠, 갑자기 바빠지면서 그 일월 말에 있을 마스터전 운 좋으면은 풀타임으로 있다가 갈 수 있지만 운 없으면은 운 없을 때가 그 특근 때예요. 자, 거기서 운 좋으나 나쁘나 갈라진다면은 운 좋으면은 마스터를 만나서 한두 판 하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그 못 찍을 수도 있답니다. 그거. 그 운 없으면은 아예 못 만나요, 그게. 그렇다고 한 두 판만 할 수도 없고. 다음 베이 배틀, 다음 베이 리뷰는 아마도 그 스프리건 혹은 성검 아킬레스가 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며 사 화부터는 베이블레이드 뮤지컬 특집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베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베이도 사랑하는 만큼 크리스는 당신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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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그럼 파이파이.
홀라 the빠세곡락입니다. 오늘 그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갓 세계 대결 뮤지컬 찾아왔고요. 제겐 오늘 그 마지막 기회입니다.
일본 사는 그리고 아, 그래. 우회전이 그 뭐지 그게 그 흡수돼가지고 상대 그 아이고 잘 아이들과 쫓다 쫓다가 그 제 표 사러 왔네요. <laughs> 표 한 장 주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그 표랍니다. 아, 아유, 긴장되기도 하고 뭐. <laughs> 그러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아,
언니야, 언니.
내가 여기 벗어나는 이유가 장소를 잘못 알았어요. 또 시간 걸리겠네. <laughs> 유튜브 친구들 하영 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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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그 뭐지? 그런데 팬티 올라당 벗고.
네. 쓰리, 투, 원, 고!